경영학의 창시자라 불리는 피터 드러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론을 체계화시켜 경영학이라는 학문을 창시한 경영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인물인데, 그의 성 드러커는 네덜란드어 자체로 인쇄업자를 의미합니다. 그런 그가 새천년에 대한 기대로 모두가 들떠있던 1999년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 새천년에 가장 영향력 있는 혁신이라는 의미 있는 기고문을 하나 썼는데요. 그는 기고문에서 지난 천년 중 현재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단 하나의 사건은 1445년부터 1455년 사이 구텐베르크가 활자 인쇄를 발명했다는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그는 이 활자 인쇄가 발명된 것은 제3의 정보혁명으로 제1, 제2 인쇄혁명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봤는데요. 왜냐하면 이 활자 인쇄는 책의 대량 출판을 가능하게 하면서 누구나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고 인간의 사고방식에 대단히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경영학을 창시했다는 피터 드러커도 잘못된 사실을 적었습니다. 활자 인쇄는 독일이 아닌 고려시대 한국이 세계 최초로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자랑스럽게도 한국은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덕분에 목판 인쇄술 분야에서도, 직지심체요절 덕분에 금속 활자 인쇄술 분야에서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직지심체 요절보다 무려 138년 앞선, 그러니까 피터 드러커가 세계 최초 금속 활자 인쇄물로 알고 있는 구텐베르크 성서보다도 216년 앞선 금속 활자 인쇄물이 경남 양산 깊은 산속에서 발견됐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디씨멘터리가 단독으로 취재한 내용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새천년을 앞둔 지난 1999년 전세계 언론들은 앞다퉈 지난 천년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가장 위대한 발명품 중 대부분 언론은 1위로 금속활자 인쇄술을 꼽았습니다. 인쇄술이 등장하며 문명사가 대전환됐기 때문이죠. 물론 목판 인쇄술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목재의 특성상 습기에 취약하고 일정량 이상을 인쇄하면 판이 뒤틀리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다시 제작해야 하지만 금속 활자는 오탈자의 발생 가능성만 낮춘다면 뒤틀릴 가능성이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대량 인쇄가 가능해지죠. 즉 노비부터 평민, 귀족, 왕까지 모든 사람이 지식을 축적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기록한다 또는 책을 만든다는 행위는 지식을 후대로 전해줄 수 있다는 것이고, 그렇게 전달된 지식이 새로운 지식과 융합해 또 다른 지식을 생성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국에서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 인쇄술이 시작됐다는 것은 인류 문화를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도약시켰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모든 지식을 극소수의 지도층이 독점했고 이 지식을 바탕으로 권력을 쥐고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책의 대량 인쇄가 가능해지면서 일반 서민들도 지식을 접할 수 있게 됐고 사회 전체의 지식 수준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는 구텐베르크 성서 덕분에 종교개혁이 일어났죠. 교황청과 다른 생각을 가진 종교개혁가들이 일반 대중에게 자신들의 지식을 전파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절대 왕권 사회가 시민사회로, 권위주의 사회가 자유주의 사회로 전환된 것은 전부 금속활자의 등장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직지심체 요절 덕분에 한국이 현존 최고의 금속활자 인쇄물을 가진 국가가 됐다는 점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1967년 고 박병선 박사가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발견한 후 1972년 파리에서 개최된 북수 전시회에서 이 사실을 공개하면서 유럽 사회뿐 아니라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당시 박병선 박사가 발견한 직지 하권 뒷면에는 성광 7년 정사 7월일 청주목외 흥덕사 주자인시, 즉 고려 우왕 3년인 1377년 7월 청주목 교회에 있는 흥덕사에서 주조된 금속활자로 찍은 책이라고 적혀 있었죠. 이 사실을 알게 된 당시 프랑스 국립도서관 동양서적 전문가 마리로즈 세규이 여사는 한국이 구텐베르크보다 75년가량이나 앞서 금속활자 인쇄술을 창안, 실용화한 것은 세계 문화사에서 중요한 새 사실이라며 우리는 이번 국제전을 계기로 모든 세계의 문헌, 교과서, 백과사전을 정정토록 통보, 조처할 의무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전 세계로 타전되면서 대부분의 역사책이 1452년에서 1456년 구텐베르크에 의해 출간된 42행 성서가 아닌 1377년 한국의 고려시대에 출간된 직지심체 요절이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이다라고 정정하기에 이르렀죠. 사실 금속활자로 인쇄를 시작한 것은 1377년보다 훨씬 이전입니다. 이미 충분한 기술이 완성된 상태에서 직지를 인쇄했을 것이고, 직지는 금속활자 그 자체가 아니라 금속활자로 제작된 인쇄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실은 기록상으로도 나타나 있는데, 이규보가 쓴 동국이상국집에는 강화도에서 상정고금 예문 28부를 금속활자본으로 찍었다는 명백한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다만 실물이 없을 뿐입니다. 그러니 실물로는 직지심체 요절이, 문헌상으로는 상정고금 예문이 최초의 금속활자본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 직지보다 무려 138년을 앞선 금속활자 인쇄물이 하나 등장했습니다. 저는 약 한 달 전 한 구독자분으로부터 직지보다 138년 앞선 금속활자 인쇄물이 있다는 사실을 밝혀내 논문으로 출간하고자 했으나 국내 서지학계에서 자신들의 판정과 다르다는 이유로 투고한 논문이 13차례 게재불가 판정을 받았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보를 바탕으로 직지보다 138년 앞선 금속활자 인쇄물에 대한 영상 제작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남명천화상 송증도가라는 책을 아시나요? 이 책은 약 8세기경 당나라의 스님 현각이 깨달은 바를 시의 형식으로 저술한 증도가를 원전으로 1076년 송나라의 남명선사 법천이 각 구절 끝에 주석을 붙인 책을 말합니다. 그래서 남명증도가라고 불리는데 이 책이 고려에 전해져 1239년 고려에서도 찍어내 판본이 남았습니다. 남명증도가는 1930년대부터 2018년까지 총 6가지 종류가 발견됐는데 대표적으로 1970년대에 발견된 삼성본은 1984년 보물 제758호로 지정됐습니다. 또 하나는 경남 양산의 공인박물관이 소장한 공인본으로 2012년 보물 제758-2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여기에 다시 1호, 다시 2호라고 붙은 이유가 있는데요. 1984년 보물로 지정된 삼성본과 2012년 보물로 지정된 공인본은 동일한 목판에서 인쇄된 목판본으로 인정됐기 때문에 먼저 인쇄된 것으로 알려진 삼성본의 다시 1호를 후에 인쇄된 것으로 보이는 공인본에 다시 2호를 붙여 교통정리를 끝냈죠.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공인본이 목판본이 아니라 금속활자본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기 시작한 것이죠. 이 공인본의 소장자는 공인박물관을 운영했던 원진 스님으로 2012년 문화재위원회에 공인본은 1239년 최의 주도로 인쇄한 금속활자본이니 국가문화재로 지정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문화재위원회는 이를 금속활자본이 아니라 목판본으로 인정해 다시 2호로 붙여버리며 혼란이 발생하죠. 원진 스님이 공인본을 금속활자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한 것은 책 속에서 금속활자로 인쇄하지 않으면 결코 나타나지 않는 흔적들이 드러났기 때문인데요. 일례로 금속활자로 인쇄하는 경우 상당히 많은 인쇄상 오류가 생깁니다. 목판 인쇄의 경우 아주 매끈하게 다듬은 나무판에 글자들을 새겨 완성하는 반면 금속활자 인쇄는 한 글자 한 글자를 글씨로 만들어 판에 끼워서 만듭니다. 이 상태에서 먹을 묻히고 그 위에 종이를 덮은 후 눌러 인쇄를 하죠. 이런 과정에서 글자마다 활자의 깊이가 다를 수 있고 이를 누르는 힘이 일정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구나 금속활자 발명 초창기였다면 이러한 실수는 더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금속활자본은 목판본과는 달리 글자의 일부가 흐리게 인쇄되거나 심지어 절반만 인쇄되는 경우들도 허다합니다만 이러한 실수 때문에 금속활자본과 목판본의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실제로 삼성본과 공인본을 양쪽에 두고 비교하면 이런 차이는 더욱 극명해집니다. 그런데 이를 최신 과학기법으로 분석해 세계적인 학술지에 게재한 주인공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제보해 주신 유우식 박사입니다. 사실 유우식 박사는 인쇄술 전문가라기보다는 반도체 설비 전문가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소재 반도체 생산 및 측정장비 개발회사 웨이퍼 마스터스의 대표이기도 한데요. 반도체 전문가인 그는 세계 문화유산 및 자연유산 분야에서 세계 최고 학술지 중 하나로 꼽히는 헤리티지의 수차례 관련 논문을 투고해 남명증도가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인쇄본이라는 사실을 증명해냈습니다. 일례로 2022년 5월에는 1239년 한국에서 인쇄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책 증도가라는 논문을 헤리티지에 게재하면서 1239년 9월에 금속활자를 사용해 인쇄했을 가능성이 있음을 보여주는 매우 객관적이고 명확한 증거를 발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외에도 동학술지에 4편의 관련 논문을 게재했죠. 사실 이러한 주장은 그간 전세계 인쇄 역사를 단번에 뒤집는 대단한 결과이기 때문에 유 대표는 헤리티지 외 다른 학술지에서도 논문을 제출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반도체 전문가인 그는 어떻게 800년 전 인쇄물을 금속활자로 인쇄되었다고 과학적으로 증명한 것일까요? 이는 그가 개발한 프로그램 덕분입니다. 반도체 생산 분야는 나노미터 스케일의 미세구조 크기와 형상을 최대한 오차 없이 생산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가 개발한 픽맨은 사진이나 이미지에서 수치를 자동으로 측정해 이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이미지를 기반으로 정량적 분석이 가능해지죠. 그러니까 픽맨은 아주 미세한 것들이 그려진 이미지를 세세하게 데이터로 분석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가령 사물과 사물 사이의 거리나 화소, 색상 등의 데이터를 뽑아낼 수 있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으로 공인본과 삼성본을 대조한 후 그 차이를 통해 동일한 판본인지 전혀 다른 판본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자료를 수집해 논문으로 작성한 겁니다. 그의 논문을 조금 살펴보면 우선 외형적으로 두 책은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공인본이 삼성본보다 조금 더 작게 제작됐죠. 이후 두 책의 내용을 이미지로 변경한 후 비교 대조해본 결과 글자들이 동일하지 않고 조금씩 차이가 벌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파란색이 삼성본이고 빨간색이 공인본인데, 만약 동일한 목판으로 인쇄되었다면 정확히 동일한 간격으로 인쇄되는 것이 정상입니다만 사진에서 보듯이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일단 동일한 판에서 인쇄된 것은 아닌 것으로 추정할 수 있죠. 지금과 같은 레이저 프린터의 시대가 아님을 인지하시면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그리고 책의 내용을 담은 모서리 부분에서도 확연한 차이를 볼 수 있는데요. A는 삼성본, B는 공인본, C는 대구본, D는 반야사본인데 공인본과 삼성본은 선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공인본은 인쇄 과정에서 살짝 원형 형태의 선이 생겼지만 삼성본은 직선에 가까운 모습이고 가상의 직선을 그어보더라도 그 선은 일치하지 않습니다. 글씨를 비교해도 그 차이를 볼 수 있는데요. 위에서 잠시 언급했듯 금속활자 인쇄는 한 글자 한 글자를 글씨로 만들어 판에 끼워서 만드는데 이 상태에서 먹을 묻히고 그 위에 종이를 덮은 후 눌러 인쇄를 하죠. 이런 과정에서 글자마다 활자의 깊이가 다를 수 있고 이를 누르는 힘이 일정하지 않은 경우가 있죠. 더구나 금속활자 발명 초창기였다면 이러한 실수는 더 많을 수밖에 없는 바 글자의 일부가 흐리게 인쇄되거나 심지어 절반만 인쇄되는 경우들도 허다합니다. 이러한 오류가 실제 글자에서 발견되고 있고 자세히 살펴보면 글자 크기가 조금씩 다른 경우들도 보이고 있는데요. 획의 모양에서도 일부 차이를 보입니다. 특히 17페이지의 이을속, 25페이지의 언덕 안을 자세히 보면 일부 획 등이 확연히 다른데요. 특히 언덕 안의 경우 삼성본은 왼쪽 하단에 삐침이 보이지만 공인본에서는 그냥 내려 그었고 글씨 길이도 다르죠.
그런데 문화재위원회도 그렇고 일반인들도 공인본을 목판본으로 인정했던 것은 최희가 쓴 발문 때문입니다. 최희는 발문에 어시모공 중조 주자본이라고 썼는데 기존 학계는 이 문구를 주자본을 목판에 다시 새겨 찍었다는 의미로 풀이했습니다. 그런데 한학자를 포함 중국 학자들에게 이 발문을 보여주면 열의 아홉은 주자본으로 다시 주조한다고 해석합니다. 최희는 발문 그 어디에도 목판본으로 다시 새겼다고 쓰지 않았지만 선입견의 오류로 인해 지금껏 목판본으로 해석해왔던 겁니다. 하지만 유 대표는 최신 이미지 분석 기법을 이용해 공인본을 비교 대조한 결과와 증거를 바탕으로 공인본의 특성을 면밀히 관찰한 결과 이 책은 1239년에 제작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인쇄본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사실 그의 논문은 학술지에 실린 지 3주 만에 전 세계에서 1445명이 읽고 618명이 다운로드함으로써 최단기간 최다 조회 및 다운로드된 논문으로 선정됐습니다. 그만큼 해외에서는 그 논문의 가치를 충분히 인정하고 있다는 반증이고 오히려 타 학술지에서 논문을 투고해달라고 부탁해오는 마당입니다. 더구나 만약 이 남명증도가 공인본이 1239년에 제작된 세계 최고의 금속활자 인쇄본이라면 직지보다 138년이나 앞선 금속활자 인쇄본이 되어 한국이 독일과 그 격차를 더 벌리게 되고 한국의 위상은 더 올라갈 텐데 국내 서지학계에서는 왜 이를 외면했던 것일까요? 말씀드렸듯 그는 해외 학술지뿐 아니라 국내 몇몇 학회에 관련 논문을 게재해 그 성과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독 책을 연구하는 서지학계에서는 본인들의 판정과 다르다는 이유로 그 반대가 심해 논문으로 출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 대표는 매번 같은 심사위원이 심사를 하다 보니 심사위원 3명 중 1명이라도 게재 불가 판정을 내리면 출판되지 못하기 때문에 13번 게재 불가 판정을 받았다고 아쉬움을 토로합니다. 저 역시 학계, 특히 학회 논문집 발간에 근 10년간 몸을 담았었기 때문에 그의 이러한 주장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논문 주제가 겹칠 경우 매번 동일한 심사위원에게 심사를 의뢰하는 것이 보통이므로 한 명이 지속적으로 게재 불가를 외친다면 절대 논문이 게재될 수 없습니다. 그 심사위원이 은퇴하거나 다른 심사위원을 배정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오히려 그의 이러한 성과를 주목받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악의를 가지고 말이죠. 최근 전 세계 25개 기관 연구자 50여 명이 모여 직지를 연구하는 글로벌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From 직지 to 구텐베르크라는 연구 프로젝트는 유네스코 국제기록유산센터와 미국 유타대학교, 청주 고인쇄 박물관이 주축이 되어 동서양 기록유산에 대한 포괄적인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에 참가한 연구자를 대상으로 유 대표는 직지보다 오래된 금속활자 인쇄본이 남명증도가 공인본이다라는 취지로 이메일을 보냈고, 프로젝트 책임자는 이와 관련해 몇몇 학자들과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국 측 연구자는 미국에서 교수로 재직 중인 한국인 교수의 도움을 받아 하나하나 반박하는 영문 이메일을 작성한 후 절대 이를 인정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단체 메일을 회람시켰죠. 참 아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최근 유 대표는 제게 다시 이메일을 보내 2월 28일 헤리티지의 또 다른 논문 한 편이 게재되었다고 알려왔습니다.
이번 논문에서는 남명증도가, 직지, 구텐베르크 성서 등 세종의 금속활자본과 조선에서 금속활자와 목판으로 인쇄된 명의록과 속명의록의 먹의 색상 분석을 통하여 동서양을 막론한 금속활자 인쇄본의 공통점을 과학적으로 분석했죠. 이로써 남명증도가가 1239년에 금속활자로 인쇄된 것임을 과학적으로 입증했고 그 성과를 인정받아 다시금 헤리티지에 게재됐습니다. 만약 이 논문이 국내 유수의 학계에서도 인정하여 게재될 수 있다면, 그래서 국내 연구자들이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연구를 시작해 남명증도가가 직지보다 138년 앞선 금속활자 인쇄물임이 확인된다면 한국의 위상이 더욱 높아질 텐데 이해관계 때문에 애써 외면하고 부정당하는 점이 너무나 아쉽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기도 합니다. 여러분 개개인이 뉴스통신원의 자격으로 주위 분들께 이러한 사실을 알린다면 어떨까요? 궁극적으로 정부 차원의 조사가 이뤄진다면, 그래서 직지보다 138년 앞선 금속활자 인쇄본으로 인정된다면 한국인으로서 너무 자랑스러운 일이 되지 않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